어떤 순간에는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확실한 답도 없고 앞으로의 방향도 흐릿하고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조차 알 수 없을 때, 그래서 마음은 괜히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부족한 것만 세어보게 돼요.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순간에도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 오늘을 무사히 지나왔다는 감각, 쉽지 않았는데도 여기까지 온 당신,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는 어쩌면 더 이상 내려놓을 게 없을 만큼 이미 많이 내려놓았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마음은 조금 가벼워지고, 그래서 다시 숨을 고를 수 있어요. 비워진 자리는 허전함만 남기지 않아요. 그 안에는 당신이 쉬어갈 수 있는 여백이 생겨요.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사실 모든 가능성이 조용히 열려있는 시간이에요. 지금의 당신은 비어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안고 있는 사람이에요. 몸은 마음의 말을 대신합니다. 오늘은 스스로에게 다정한 마음을 처방하세요.